자, 느헤미야 2장입니다. 오늘 이제 3차 귀환인데 오늘 느헤미야 2장에서는 귀환한 이야기보다는 이제 느헤미야가 왕한테 칙령을 받아서 예루살렘으로 오는 이야기로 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자, 여기 아닥사스다 왕 20년 그랬죠.
네.
자, 20년 니산월 그랬는데, 자, 여기 니산월이 이제 1월 달이거든요.
네. 음.
자, 보면 이 니산월이 여기 1월 달인데, 근데 1장에 보면 또 뭐가 나와요? 1장에
아,
아닥사스다 왕 기슬르월.
20년,
기스루월.
기슬르월.
여기 보면 아닥사 20년 기슬러월 요렇게 이제 나오죠.
기슬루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가 안 맞다.
그러니까 뭐 날짜가 먼저 시작되는 게 기슬르월이고 뒤에가 니산월이고 같은 해가 말이 안
<laughs> 기슬러월이고.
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냐, 아닥사스다 왕의 그 기원이 7월 달부터 시작이 된답니다. 여기 7월 달부터 1월 달에.
아, 7월 달부터.
예.
왕이 시작하는 해, 그 월이
그래, 거기 연호가, 왕호, 그 연호가.
어,
그러니까 7월 달부터 쭉 시작되니까 뭐야, 기슬러월이 먼저 나오는 거야.
먼저 돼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니산월이 나중에 나오는 거죠.
그 20년 그 해 그 말이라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렇네.
자, 이제 그래서 이제 그거는 그렇게 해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예, 왕에게, 예, 왕 앞에,
음, 음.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쑤심이 없었더니.
자, 이제 창세기식으로 이야기하자면 이 사람이 느헤미야가 술관장이에요.
음, 네네.
술관장. <laughs> 예, 와인을 드린 사람이에요.
네.
네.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쑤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으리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왜 두려워했겠어요?
마음을 들킨 거잖아요.
아니고요. 이 왕 앞에요.
어, 어.
왕 앞에 근심이 없으면, 술맛 없으면요.
아, 그렇구나.
술맛 없으면요. 이게 완전 죽는 거예요.
음.
<laughs> 근데 그래서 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술 맛을 좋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심지어 에스더 보면요, 왕이 안 부르는데 가면 어떻게 돼요?
술맛 떨어지게 했으니까요.
왕이 금호를 죽으면 이 지금 이런 거예요, 지금.
죽음이죠, 죽음.
<laughs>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쑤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자, 이렇게 말하는 것도 대단한 용기죠.
그렇죠.
예, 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응,
이제 여기 이제 뭔가 이제 이야기 나오는데 지금 느헤미야 어떻게 이야기해요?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하나님한테 금세 기도하고 대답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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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읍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자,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때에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자, 여기 보면은 왕후가 왜 나왔는지는 내가 잘 모르겠는데 이 왕후가 누군지는 몰라요.
네.
근데 왜 왕후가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했냐면은 이제 왕이 기분이 좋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옆에 자기 여자도 있고 이 분위기가 어느 정도 조성을 했던 어떤 느헤미야의 어떤 지략을 이제 뭐 벌려주는 거 아닌가 하면서 계속 나오죠.
<laughs> 아,
그래서 이제 뭐 왕한테 뭔가 조서를 받는데요.
네.
8절요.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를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왕이 허락하고, 여기 왕이 허락한 요게 뭐냐면은 이제 우리 3차 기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지금 대부분 이제 인터넷이나 이 뭐 서양 그 영어도 마찬가지인데 이 역사가요, 이 지금 여기 지금 아닥사스다 왕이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예, 아닥사스다.
예.
이게 아닥사스다 왕이 이제 이렇게 요 보면 아닥사스다라는 말이 뭐라 했어요? 아닥사스 왕호다 했죠. 왕, 사람 이름이 아니라, 예, 의로운 영웅의 지배자, 뭐 이런 이제 좋은 이름인데, 근데 그래서 이 이제 이 시기적으로 보면은 요 다리우스 때 요 때라, 그러니까 지금 이 3차는 언제냐면은 여기요.
왕호. 예, 예. 음. BC 502년.
네, 여기 다리우스 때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 다리우스 20년, 예, 다리우스 20년, 그때 이제, 그러니까 1차는 언제예요?
음.
고레스 왕 때고요.
네.
이 3차가, 벌써 이 연도가 얼마, 근 50년이 됐어요. 네. 이제 그거를 우리가 생각.
근데 이제 페르시아 역사에 보면은 다리우스의 그 손자가 아닥사스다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 손자 아닥사스다로 본다면 뭐 에스더의 나이도 그렇고 모든 사람의 나이가 100살이 넘어버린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대부분 다 에스더를 여기 아닥사스다 요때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아니 아하수에로죠. 아하수에로.
아하수에로.
아하수레요.
다리우스의 아들
다리우스 아들 아하수에로. 이렇게 되면 말이 안 되는 게 왜 말이 안 되냐면은 아까 지금 에스더가 언제 왔어요?
아기 때 잡혀왔잖아요.
그렇죠. 저기 예루살렘 허물어질 때 저기 누구야? 모르드개가
안고 왔죠.
우리 안고 왔잖아요.
예, 그 자기를 그래서 딸같이 사촌인데 딸같이 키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그 왕의 이름이 뭐라고 지금요? 그 지금 아스티아게스 요 왕이,
아스티아게스 이 왕은 페르시아 왕이 아니고 그 메대 왕이죠.
페르시아, 예, 예. 메대 왕이고,
예, 메대 왕인데 이 왕과 결혼을 근데 이 아스티아게스가 또 본명이고 그 왕호는 아수에로 이렇게 불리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아수에로나 다리우스나 아닥사스다 이런 게 왕 이름이 아니라 왕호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그 왕을 높이는 그런 이름으로 쭉 됐다.
아, 뭐.
이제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자, 어디, 지금 3차 기한을 지금 어디가 아까 조서를, 예, 7절에 아까, 또 왕이 허락하고 이랬는데 이게 3차 기한입니다.
예, 7절, 8절까지. 예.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자, 이게 이제 호론 사람 산발랏. 이게 보면요. 호론 사람 산발랏이 누구냐면은 아마 제가 찾아보니까 이 지금 사마리아 그 혼혈 쪽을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여기죠. 여기는 여기에 아까 또 누구예요, 지금?
그 도비,
도비야,
도비야, 암몬 사람 도비야.
도비 아무 사람.
암몬 사람.
예.
이제 요 사람들이 다 혼혈 쪽이죠. 여기 암몬 사람, 여기서 누가 나오면 나중에 누구 나오지? 헤롯 대왕이 이제 요 지역에서 나와가지고 족보를 바꿔가지고 <laughs> 이스라엘의 이제 왕이 되지요.
헤롯 대왕.
예. 자, 그래서요. 자, 11절인 거야. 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자, 이게 지금 느헤미야가 짐승을 탔다 이라니까 여기는 뭐 짐승 타고 안 가도 걸어가도, 상황이 걸어가도 지금 그렇게 보면요, 걸어가도 되는 그런 지역인데, 예, 갔다 보면 자기가 어떻게 상당히 높은 사람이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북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 여기 이제 용정이란 말이 이제 dragon wall 이런 말인데, 용의 우물 뭐 이런 이야기인데, 분문은 뭐예요? 분문.
북문
쓰레기 버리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요.
쓰레기 분이 아마 뭐 똥분 이런 것 같아요. 똥 버리는, 쓰레기 버리는 문에. 예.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예.
아프야.
예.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자, 심지어 이렇게 왔는데, 이거 대략의 이제 느헤미야가 했던 게 아마 요쪽에 시작해서 그죠?
예.
음,
요렇게 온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정확한 그런 이제 학자들 사이에도, 예,
기혼샘까지 놓은 게 아니고 여기 실로암 못 있는 데까지 온 것 같아요.
음. 실로암 못 있는데.
예, 예.
실로암 못 있는 데까지만.
음.
실로암 못 있는데,
네, 거기.
예, 예, 그 정도까지 온 것 같아요.
예.
왕의 못 이래 나오는 거 보니까.
예, 예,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와서 꼴짜기 문으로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지금 느헤미야가 왔는데 이제 자기가 뭐를 할 것인지를 알려주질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알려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방해꾼이 나타나겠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예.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이제 와서 빡 이제 바로 딱 자기가 마음에 준비되고, 그러니까 섣불리 이야기를 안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자, 아까 이제 에스라 때도 계속 그랬는데 이게 지금요 계속 그런 거고 있습니다.
네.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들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자, 굉장히 이제 이 단어, 여기 이제 단호하게 여기 이야기한, 예, 예,
그러면 이 세 사람은 쉽게 말해서 그냥 뭐라고 그래야 돼요? 사람이 있어도 없는 거, 어, 투명인간
<laughs>
취급하네.
그런 취급 당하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예.
예,
자, 이제 이 느헤미야가 상당한 이제 그 여기는 성벽 건축을 위해서만 쭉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이게 읽어보니까 상당한 지혜가 그 밑에 숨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